응급부조사로 일하고 있는 앙헬. 앙엘. 오늘도 앙헬은 수다쟁이 동료 리카르도의 폭풍 수다를 들으며 언제 발생할지 모르는 응급상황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출동 연락을 받은 그들. 근데 앙헬이 사건 현장에서 무언가를 챙깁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건 현장에 도착해 자신의 업무를 끝낸 후 조심스레 주의를 살피고 또 무언가를 챙기는 그. 이렇게 훔친 물건을 몰래 팔고 있는 항해. 인성이 좋지 않은 그이지만 동거 중인 사랑스러운 애인 반네가 있습니다. 이 둘은 서로 아이를 원하는데. 실망한 듯 말하는 반네 이에 항해는 a m a r 세풀도 당김에 빼라는 말처럼 바로 검사를 받는 앙헬. 그리고 검사 결과는. 이를 부인하는 앙헬. 집으로 돌아온 그는 이 사실을 바네에게 말하지 않고 그녀가 샤워를 하러 간 사이 그녀의 휴대폰을 몰래 보기까지 합니다. 어김없이 출동하는 앙헬. 그리고 응급환자를 이송하던 중 갑작스러운 사고를 당합니다. 이 사고로 인해 항해은 하반신이 마비되고 그와 반해는 비탄에 빠지게 되죠. 갑작스러운 장애에 자신 옆에 있는 반해가 떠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생긴 그는 그녀의 사생활에 민감하고 예민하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게네라. Roberto, un compañero de clase. Ya Roberto, por eso t l a 재활 치료를 받으러 가던 중 그는 해커폰 앱을 통해 누굴 감시할 수 있다는 정보를 알게 되고 그리고 항일은 그녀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그녀의 휴대폰에 해커폰 앱을 설치합니다. 당연히 이제부터 항일은 그녀를 몰래 감시하게 되죠. 재활 치료를 지속적으로 받고 있는 그이지만 몸 상태는 호전되지 않게. 정신적으로 점점 더 피폐해지는 항해. 그리고 이는 그가 이성적인 사고를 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는 평소 옆집에서 자주 짓던 개를 제거하기 위해 고기의 바늘을 심어 그 고기를 주인 몰래 개에게 먹이고 자신을 돌봐주던 바네와도 자주 다투기 시작합니다. 또한 병문안을 온 예전 동료. 리카트로 에게 는 막말 을 합니다. 그런 그의 행동 에바는 점점 실 망하 게되 고, 그녀 는 이런 상황 을 친구 에게 하소연 하며 통화 를하 는데 당연히 앙연이듣게되 죠. 버려질 위기에 놓인 앙에 그의 태세는 바로 변합니다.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을 준비한 앙엘은 그녀와 오랜만에 오붓한 시간을 보내고 이때까지 전하지 못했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또한 자신과 같이 있어도 밝은 미래를 볼수 있다는 청사진도 그려줍니다. 그렇게 소홀했던 둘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 같았지만 자신을 감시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반에 소름을 끼고 바로 떠나버리고 샤워를 마치고 나온 앙엘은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 그녀가 떠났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삶의 마지막 희망이었던 그녀가 떠난 앙엘 그의 삶은 더욱 초라해지고 오랜만에 그녀가 어떻게 지내는지 보기 위해 나서지만 이때 자신의 옛 동료 리카드로와 연인이 되어 있는 그녀의 모습을 보게 되고 더 나아가 이 둘이 아이를 갖췄다는 사실도 알게 되며 그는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끼게 됩니다. 집으로 돌아온 그는 바로 문을 개조하고 옛 병원 동료에게 모르핀을 구합니다. 그리고 바네를 찾아가지만 그는 자신이 마지막을 준비한 것처럼 그녀에게 동정을 유발합니다. 는바 그의 말에 넘어간 반에는 앙헬을 집까지 바래다주고 그녀를 집안까지 유인한 앙헬 그리고 마지막 계획을 위해 그녀를 따라갑니다 그리고 이전에 준비했던 모르핀을 그녀에게 주사합니다 서서히 의식을 잃어가는 반에 바네가 정신을 차렸을 때, 그녀는 자신의 몸이 묶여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렇게 앙헬이 계획했던 완벽한 감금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연락이 안 되는 바네에게 온 리카드로의 메시지에 답장하고, 그녀의 소리 때문에 항상 음악을 켜고, 그녀가 발버둥 치면 강력한 마취제를 서슴없이 주입합니다. 무료 했던 삶의 반늘가 다시 돌아와 활기를 찾은 앙헬. 이에 그는 재활 치료사에게 이렇게 완벽한 감금을 이어가던 중, 앙헬은 그녀가 도망치지 못하게 마취제를 사용해 일시적으로 그녀를 하반신 마비로 만들어 버리기까지 합니다. 자신처럼 못 움직이며 좌절하는 그녀를 보며 묘한 희열과 마음의 안정을 찾아나내, 함께 먹는 저녁 시간. Angel, child, 이제는 뱃속에 있는 아이까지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앙헬에게 복종하는 것 같아 보이는 베사는 그가 방심하는 순간, 또 강력한 마취제를 투여합니다. 이 소란으로 이이이 그의 집을 찾아와 여자 비명소리를 들었다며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말하자 넘어서는 안될 선까지 넘어서게 되는 앙 s 이후 예전 훔친 물건을 팔았던 거래상을 불러 그에게 시체 처리를 부탁합니다. 다시금 완벽한 감금을 이어가던 찰나 갑작스레 앙 i 집을 찾아온 경찰. 그들은 반 r y good thing. This is a v 자신은 모르는 일이라고 말하는 앙헬. 사실 반헤가 연락이 안 되고 나서부터 리카르도는 앙헬를 찾아와 그를 의심했고 을 끝내 경찰에게까지 신고를 했던 것이죠. 이를 알아챈 앙헬. 반헤의 가방에서 찾은 열쇠를 들고 그의 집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살인을 저지릅니다. 이제 정말 완벽해진 감금 반헤도 이 삶에 익숙해졌는지. Gracias. 앙엘과 같이 지내지만 몰래 손톱깎기를 숨겨두고 앙엘이 약국을 간 사이 다시금 탈출을 시도합니다. 힘겹게 문을 열고 나온 반에 하지만 이때 앙엘을 마주치게 되고 그녀를 쫓아가는 앙엘 그리고 벌어진 사투 끝내 계단 밑으로 떨어지는 앙엘 영화는 이렇게 끝나는 것 같지만 추락사고로 외상성 뇌손상에 의한 전신마비 환자가 된 앙엘을 다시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런 그에게 반해가 다가와. 평생의 복수를 의미하는 반해의 말과 함께 영화는 끝이 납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로 제작된 파라메딕 앙헬 재밌게 보셨나요? 이 영화는 의학 스릴러 영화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척추 장애와 재활에 관한 인사이트가 풍부한 이들이 만든 것 같은 그렇게 영화 속 배우와 연기가 너무 자연스러웠던 영화였습니다. 또한 영화는 앙헬의 불면증을 보여주며 이는 그가 미래와 꿈을 잃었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보여주는 감독의 의도와 자기애가 강한 앙헬의 그릇된 집착으로 인해 사람을 감금하고 살인까지 저지르며 타락하는 모습을 사실성 있게 보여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주인공 앙헬 역의 마리오 카사스는 실제로 미남입니다. 그의 대표작은 인비저블 게스트입니다. 하지만 이 영화에서는 M자 탈모를 가지고 있는 마른 아저씨로 출연을 해 사실 저는 처음에 앙헬이 마리오 카사스인지 몰랐습니다. 그리고 반해 역에 네보라 프랑스와 역시 좋은 연기를 보여주었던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사실성을 기반으로 하는 스릴러 영화를 원하신다면 파라메딕 앙헬을 추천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영화 원작을 보시는 것을 꼭 추천드립니다. 원작 영화 감상을 통해 영화에 더 깊이 있는 내용 이해와 그 영화만의 감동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